안녕하십니까. 문화재청장 김종진입니다. 남극 노인성은 제주도 서귀포의 해안에서만 볼 수 있는 자연이 준 선물입니다. 무병장수의 별 남극 노인성 사업은 자연유산에 담긴 스토리를 활용하여 사람들에게 재미와 감동을 주는 대표적인 생생문화재 사업입니다. 이 별을 바라보는 이들이 무병장수한다는 이야기처럼 무병장수의 별 남극 노인성 사업이 제주도의 상징적인 문화유산 콘텐츠로 확산되기를 바라며 제주도의 발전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무병장수의 도시 서귀포 남극 노인성 선포 일 주년을 축하합니다. 화이팅!
무병장수의 도시 서귀포
남극 노인성 선포 일 주년을 축하합니다.
무병장수의 도시 서귀포
남극 노인성 선포 일 주년 화이팅!
남극 노인성 이 주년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남극 노인성 선포 일 주년 화이팅!
축하합니다.
화이팅!
무병장수의 도시 서귀포 남극 노인성 일 주년 선포 기념식 축하합니다.
남극 노인성
선포 일 주년 화이팅!
Congratulations!
Yay!
Congratulations!
남극 노인성 선포 일 주년 축하합니다. 화이팅!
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화이팅!
축하합니다. 화이팅! 축하합니다. 화이팅!
축하합니다. 화이팅!
축하합니다. 화이팅! 축하합니다. 화이팅!
축하합니다. 화이팅! 축하합니다. 화이팅!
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화이팅!
남극 노인성 선포 일 주년
축하합니다. 화이팅!
축하합니다. 화이팅!
축하합니다. 화이팅! 축하합니다. 화이팅!
무병장수의 도시 남극 노인성 선포 일 주년 축하합니다.
남극 노인성 선포 일 주년 축하합니다. 화이팅!
예, 축하합니다. 화이팅!
축하합니다. 화이팅!
남극 노인성 선포 일 주년 축하합니다. 화이팅!
남극 노인성 선포 일 주년 축하합니다. 화이팅!
선포 일 주년을 축하합니다. 화이팅!